부모님과 자제분 둘 다 윈윈할 수 있다라고 차익 실현도 가능하고 또 역전세에 놓인 이런 상황에 대응 대처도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증여를 하셔야만. 부동산 고민 문자로 자세하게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월수금 정확한 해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뒷번호 3665님께서 보내주신 부동산 고민입니다. 대표님 영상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무탈 없이 저희 네 가족 잘 살다 21년 가을쯤 투자한 집에서 역전세가 발생되어 도움을 얻고자 합니다. 둘 다 세입자가 갱신하겠다고 했는데 동탄역 롯데캐슬 알바트로스 39평 6억에서 4억 5천, 화서역 푸르지오 34평 5억에서 4억으로 해달라고 합니다. 대안이 없을까요? 대표님만이 희망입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전문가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답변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2주택자이신데 가을이 되시면 역전세에 놓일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대응 방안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습니다. 우선 그 역전세의 대응 방안은 반드시 화서역 푸르지오 아파트를 자제분에게 증여를 하셔야만 합니다. 그래야지만 역전세에 대응하실 수 있고, 또한 자제분은 최소 못해도 1억 이상의 차익 실현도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부모님과 자제분 둘 다 윈윈할 수 있다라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판소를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고, 잠시 지역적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탄역 롯데캐슬 알바트로스라는 아파트입니다. 39평 아파트인데 동탄역과 인접되어 있죠. 자, 나중에 집값이 반등하는 시기에는 GTX-A라는 노선에 대한 지역 입지에 있는 아파트들 전부 다 가격이 다 반영되어 집값 반등세가 두드러지게 나올 겁니다. 보유하셔야만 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화서역에 있는 화서역 푸르지오 아파트인데 이 아파트를 증여하는 쪽으로 의견을 드렸습니다. 2000세대가 넘어가는 대여급 아파트고 연식은 15년 정도 되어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2년 이후에 매도를 하시던 또는 다시 그냥 보유하시던 그건 향후 다시 대면 상담을 통해 답변을 알아가셨으면 합니다. 자, 이 아파트도 마찬가지 집값이 반등하는 시기에는 저기 광교중앙역에서부터 수원 월드컵 경기장 화서역 그리고 호매실까지 이어지는 이 신분당선 연장 노선이 있죠. 거기에 따른 개발 이슈에 대한 부각이 집값에 전부 반영될 수 있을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화서역 푸르지오 아파트를 왜 증여하는 쪽으로 의견을 드렸는지 판소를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라는 동탄역에 위치하고 있는 동탄역 롯데캐슬 알바트로스라는 아파트인데 39평 아파트를 보유 중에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또 한 채가 있으셨죠. B라는 화서역에 위치하고 있는 푸르지오 아파트 이 아파트도 34평 보유 중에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2주택자인데, 자, 이 주택을 취득했을 당시가 2021년 가을 정도라고 하셨습니다. 두 채 전부 다. 따라서 제가 봤을 땐 비과세 대상은 아니신 것으로 판단이 돼 보이고, 그 당시에 매수한 금액이 나와 있지 않은데 2021년 가을 정도라고 한다면 아마도 10억대 정도에 매수하신 것으로 판단이 돼 보이고, 그리고 화서역 같은 경우에는 약 7억대에 매수하신 것으로 판단이 돼 보입니다. 자, 여기에 지금 전세 가격은 적어주셨는데, 전세 가격이 동탄은 요 당시에 약 6억 정도의 전세를 주셨다라고 하셨고, 화서역은 전세 5억 정도에 주셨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계약갱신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임차인이 일단 동의를 했다라고 합니다. 계약갱신은 두 아파트 전부 다 하겠다. 다만 계약갱신에 있어서 증액이 아닌 감액 요건으로 해서 요구를 하셨다라고 하셨는데, 전세 6억에 줬던 거 지금 시세대로 전세를 다시 감액해서 맞춰달라. 그래서 전세 4억 5천에 대해서 맞춰달라라고 얘기를 하셨고, 또 화서역도 마찬가지 전세 5억을 4억 정도에 맞춰달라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역전세가 얼마 정도 발생이 된 겁니까? 동탄은 마이너스 1억 5천에 대한 금액이 역전세가 발생이 된 거고요. 화서역도 마이너스 1억에 대한 역전세가 발생이 된 거죠. 그러면 토탈 약 2억 5천에 대한 역전세가 발생이 되었는데, 이 자금을 어디서 마련해야 되냐? 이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선 반드시 화서역에 있는 푸르지오 아파트를 지금 자제분에게 증여를 하셔야만 합니다. 자제분의 나이대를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만약에 30세가 넘어가면 뭐 소득 기준 보진 않고요. 반대로 뭐 30세가 넘어가지 않는 20대라고 한다면 중위소득의 40%의 소득만 발생이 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대 분리가 되어 있으셔야만 합니다. 왜 그런지 뒤에 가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자, 중위소득의 40%면 뭐 한 75만 원 이상에 대한 자금 소득이 발생이 되시기만 하면 되는데, 그 자금은 분명히 제가 봤을 때 충분히 발생이 되는 자제분이라고 생각하고 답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증여에 있어서 수증자는 증여 취득세를 납부하셔야만 하고요. 또 증여세도 납부를 해야만 하겠죠. 또 여기에 증여를 하는 증여자도 양도세가 발생이 될 겁니다.
자, 우선적으로 증여 취득세에 있어서는 작년에는 시가 표준의 기본으로 적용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공시가격에서 이제 적용이 되었는데 올해에는 시가 인정액, 매매 사례가액으로 취득세를 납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B에 있는 화서역 푸르지오 아파트 지금 현재 매매 사례가액을 보면 한 6억 중반에 거래가 된 걸 확인을 했었습니다. 자, 만약에 6억 중반에 증여가액으로 잡혀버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취득세가 얼마 정도 나오냐? 기존에는 12%의 취득세 중과가 있었었죠. 조정대상 지역 3억 원이 넘어갈 경우. 자, 그런데 지금 화성시 전부 모든 수도권 전부 다 강남 3과 용산을 제외하고는 비규제 지역으로 전환이 되었기 때문에 3.5%. 그래서 취등록세 3.8% 기준에서 봤을 때 약 970만 원 정도 발생이 되더라. 970만 원. 그리고 증여세도 물론 납부를 해야겠죠. 증여 가액에 전세 지금 5억이 껴져 있는 부담부 증여로 증여를 하는 쪽으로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는데, 자, 그렇게 되면 증여세가 얼마 정도 나오냐? 약 2,500만 원 정도 발생이 될 겁니다. 2,500만 원. 그리고 양도세는 지금 현재 7억대에 매수를 하셨는데 금액이 하락했죠. 6억 5천으로. 따라서 양도세는 없다. 없다. 그렇기 때문에 취득세와 증여세 이 부분에 있어서 자제분이 수증자가 납부를 해야만 하는데, 만약에 이 자금에 대해서 자제분이 현금이 없다라고 한다면 대납도 가능합니다. 만약에 대납을 하게 될 경우 여기 추가적으로 금액이 좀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건 알아두셔야만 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증여를 해서 세대 분리를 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자, 기존 지금 현재 기준에선 우리 구독자님 A와 플러스 B라는 주택 2주택자이시죠? 자, 2주택자에 있어서 전세 퇴거자금 대출에 있어서 LTV 한도도 낮고요. 그리고 여기에 DSR이 도입이 되죠. 그래서 지금 뭐 제가 정확한 자산 현황을 모르지만 만약에 추가적인 부채가 있다라고 한다면 대출 한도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변경해야 된다. 어떻게? 세대 분리하셔서 A와 B 각각 1세대씩 세대주를 변경하셔야만 합니다. 증여를 하셨기 때문에 각각 1세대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각각 특례 보금자리 대출을 받으셔야 한다. 특례 보금자리. 자, 특례 보금자리는 무주택뿐만 아니라 1주택자도 대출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대환대출뿐만 아니라 또는 주택을 구입할 목적의 대출뿐만 아니라 전세 반환 대출도 가능하죠. 지금 역전세에 놓인 이 임대료에 따른 전세 반환 대출이 가능합니다. 근데 DSR 적용이 됩니까? DSR 적용이 되지 않는다. 그렇다면 자제분뿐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의 부모님 DSR 추가적인 부채에 대한 부분도 부담이 거의 없다. DTI는 적용이 되겠지만 DTI도 60% 적용이 되기 때문에 거의 대다수가 대출이 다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증액하는 이 자금만 대출을 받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거의 뭐 DTI 선에서 무조건 다 나온다라고 보셔야만 합니다. 따라서 전세 반환 대출에 대한 부분, 이것도 마찬가지 요건이 있죠. 9억 원 이하 아파트, 주택까지 대출이 나오는데, 자, 동탄에 있는 아파트 매매했을 당시에는 10억대지만 이 아파트 지금 얼마 수준까지 가격이 하락했냐면 8억 중반까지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전에 KB 시세를 보니까 8억 6천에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아파트 특례보금자리론 대출 실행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탄은 우리 구독자님의 부모님 명의로 특례보금자리론, 그리고 B는 화서역에 있는 푸르지오 아파트 증여해서 자제분이 1주택으로서 특례보금자리 대출 각각 받으셔서 요거 상환하시면 되겠죠. 따라서 이렇게 역전세에 놓인 상황에 우리는 대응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자제분은 이거 지금 6억 중반에 매수하는 거 아닙니까? 6억 중반이면 지금 화서역 푸르지오 아파트 가격대 선을 보면 완전히 바닥선이다. 이 아파트 전고점이 9억까지 상승했던 아파트거든요. 그렇다면 집값이 이제 펀더멘탈이 다시 올라오게 되면 이 아파트의 집값 상승, 반등의 금액대 선은 최소 못해도 7억 중반까지는 상승할 거다. 그렇다면 우리 자제분은 2년만 보유하시고 나중에 매도하신다라고 한다면 비과세 대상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1억대 이상의 시세 차익 실현도 가능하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증여를 하고 나서 10년 이내에 매도를 하게 될 경우에 자제분이 이월 과세 대상이 됩니다. 이월 과세 대상이 되지만 부모님이 취득했던 당시의 금액 수준으로 돌아가는데 그 금액이 얼마입니까? 7억대입니다.
증여를 받은 금액보다 더 높은 금액으로 부모님이 취득했기 때문에 이월과세 대상이 되지 않는다. 따라서 2년 이상 보유만 하더라도 자제분은 1억 이상의 시세 차익 실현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차익 실현도 가능하고, 그리고 또 역전세에 놓인 이런 상황에 대응 대처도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증여를 하셔야만 합니다.